어, 수란 씨가 나오셨으니까 저희가 살짝 힙합 교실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.
힙합 교실.
음악, 네, 음악 듣는 건 좋아하지만 힙합을 잘 알지 못하는 힙알못인 저에게 좀 알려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일단 힙합을 하기 위한 기본 마인드. 어떤 마인드를 가지면 될까요?
힙합. 근데 사실 저도 힙합퍼는 아니니까 힙합퍼들과 많이 작업을 했죠.
뮤지션인데요.
<laughs> 제가 옆에서 봤더니 힙합이란 거는 저의 개인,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자신감인 것 같고요.
음. 네.
<laughs>
네, 맞아. 자신감. 지금 적, 제 필기하는 중이에요.
네, 멘탈이 아주 강해야 합니다.
자신감. 멘탈 강함. 네.
<laughs> 아, 래퍼의 꿈이 있으셨다고 하셨죠?
그럼요. 예.
네, 멘탈이 이제 세셔야 되고 자신감이 일단 스웩, 스웩.
<laughs> 네. 스웩.
예, 약간의 어, 좋은 쪽으로 허세도 있어야 되고 하, 되게 잘하시는 분들 보면 일단 그게 다 갖춰져 있더라고요.
예. 음. 네.
자신감의 아우라. <laughs>
어, 혹시 제가 수란 씨의 노래도 좋고요. 랩도 혹시 가능하시면 좋고 한 소절을 배워보기로 하죠.
아.
네, 정말 제가 배우고 싶어요.
어, 저 노래 그 랩 들어가는 거가 이제 그 땡땡땡이 있으니까 거기 랩 파트를 그러면은 그게 좀 재밌거든요.
어. 네. 네. 아, 좋습니다.
네, 뭐 어떻게 해, 하면 될까요?
그러면 먼저 수란 씨가 한 포인트를 잡아서 해주시면 제가 따라할게요. 그 어떻게 하면 그걸 잘 따라할 수 있는지 비결을 조금 알려주시면 제가 따라해 보겠습니다. 네.
보시면 저기요. 그런 날 보고도 거기 나오잖아요.
아, 네.
예. 예, 거기 보면은 이제 그런 널 보고도 헤어지긴 싫어. 모르는 번호들 모두 다 지워. 이렇게 하면서 어어 하면서 약간 이런 라임을 맞추고 <laughs> 예, 이제 그거랑 그리고 이제 플로우도 거기가 이제 비슷해요.
아, 끝에 라임이 맞죠?
그래서 그런 널 보고도 헤어지긴 싫어.
아,
모르는 번호들 모두 다 지워. 물론 나도 이게 바보 같은 짓이란 걸. 여기가 있잖아요. 또 알아?
네.
그래서 지금 네 귀에다 슈바라바라바 하면서 약간 그 라임들을 맞추고 그 플로우를 계속 가져가는 거거든요.
네.
예, 약간 그래서 거기를 일단 비트 가야죠. 비트가.
비트.
<laughs> 그런 널 보고도 헤어지긴 싫어. 모르는 번호들 모두 다 지워. 물론 나도 이게 바보 같은 짓이란 걸 알아. 그래서 지금 네 귀에다 슈바라바라바 사랑해 주문을 외워. 여기도 있죠. 그래서 내 친구들 앞에선 죽어라 빌었다 했죠. 용서한다고 날 쉬운 여자로 만들지 말어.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
오!
또 <laughs> 뒤에는 네.
그러면 제가
한번 좀 길죠?
한번 해보겠습니다. 앞에, 앞에, 예, 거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슈바라바까지. 네, 슈바라바까지.
그런 널 보고도 헤어지기 싫어. 모르는 번호들 모두 다 지워. 물론 나도 이게 바보 같은 짓이라는 걸 알아. 그래서 지금 내 귀에다 이슈 바라바라바.
네.
<laughs> 와. <laughs> 네, 리듬에도 맞춰서 하면은 더 금방 할 수 있습니다.
와! 네. 네.
그거.
수란에게 배웠지만 많은 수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아, 네.
예, 많은 수련이.
어, 라임, 어, 예, 약간, 예, 살렸어요.
어, 이거, 이런 거 라임 맞죠? 예, 어, 벌써 제가 힙합 정신을 지금 제가 실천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
네, 지금. <laughs>